와, 미쳤다. 혼자서 이 밭을 다 일구죠. 멋져, 멋져. 밭이 너무 쓸데없이 많아서 애들이 조금 힘을 못 쓰나? 이 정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애들 식량 유지하고 아닌가? 와, 이제 에머밀이랑 그거는 지워버리죠, 그러면. 보리, 쓴갈퀴, 와일밀 지워버리고, 쓴갈퀴, 보리, 에머밀 지워버리고, 뭐 콩은 뭐 겨울에 먹으면 되니까 이렇게 해버리고, 여기다 아마를 지어주죠. 여기다 이렇게 아마 지어주고, 그리고 보리도 빼주고,
No, God, please, no! No! No!
이렇게 한번 놔둬봅시다. 왜냐면 지금 곡물 자체는 많기 때문에 지푸라기 얻으려면 보리만 심으면 되니까. 막 석재 축사도 업그레이드하고 있고, 여기도 지금 지으려고 재료 지금 갖다 놓고 있는데 나무가 없어서 지금 다들 나무 캐러 가죠. 여기다 과일나무를 심자 그러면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은데, 과일나무? 이렇게까지 없애봅시다. 이래도 지푸라기가 유지가 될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와, 창고 금방금방 차는 거 봐, 이거. 창고가 뭐 얼마나 많아야 되는 거야? 나무는 다시 캐오고 있고요. 쟁기 만든다, 쟁기. 어, 쟁기 속 꼈다. 너 일하냐, 이제? 뭐야, 안 꼈어? 소가 지금 쟁기 앞으로 왔잖아, 친구들. 아무도 안 쓰니? 쟁기 드디어 만들었는데? 첫 쟁기인데? 얼른 써줘, 친구들. 나 궁금해. 어, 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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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쓴다. 와, 이상한 데만 달려있는 것 같은데?
와, 미쳤다. 혼자서 이 밭을 다 일구죠. 멋져, 멋져. 야, 이게 얼마나 멋집니까. 맥주를 클릭합시다. 발효 맥주는 근데 어디서 만들어? 여기서 만들어? 절구에서? 아니면 횃불에서 만들어요? 어, 아, 양조장이 있네. 양조장. 양조장도 만들어줍시다. 나무 다 캐, 다 캐, 다 캐. 운송, 그, 운송장치, 운송 그것들에 limit가 걸려있나? 아, 그렇네. 수렌 열다섯 개, 스무 개까지 지어도 될 것 같은데? 스무 개? 열다섯 개. 수렌 열다섯 개까지 지어도 될 것 같고, 스무 개? 스무 개 짓고, 지금 말이 어차피 스무 개죠? 그러니까 나귀를 이제 뭐 그렇게 많이 필요 없으니까 다섯 마리까지 줄여보고, 이제 그만 먹으라고. 소가 몇 마리죠? 소를 이제 열다섯 마리를 늘리고, 쟁기가 열 개인가요? 오케이. 이 정도면 되겠다. 어우, 이번에 좀 규모가 크게 들어왔네. 내 관문이 부서졌어. 지어주고. 주민 수용치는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주민이 오질 않네. 이제 합류를 안 하는 건가? 합류하네요. 말라기 무섭게 합류하네.
쟁기도 만들고 있죠 또? 좋아요. 그래, 차라리 여기 나무를 심자. 그래도 효율적일 수도 있어. 돼지는 슬슬 도축을 해야 되겠고요. 지푸라기도 아주 여유가 있고. 아, 점점 더 좋아지고 있는 시설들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좋아, 좋아. 어서 일하라고! 노동의 참 맛을 느낄 수 있는 게임입니다. 내가 들인 시간만큼 내 마을이 이쁘게 발전하는 거 보면 너무 마음이 편안해, 편안해집니다. 이거 봐. 쟁기 꼬리 흔들면서 나귀랑 같이 있고. 이제 말들 끌고 다니죠. 나귀가 아니고. 더 빠른 속도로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슬슬 여기도 지어줘야 되는데. 원형 돌집으로 해서. 아니야, 저건 좀 아직 좀 이른 것 같아. 좀 아직은 너무 섣부르고. 여기도 다 업그레이드 못했는데 벌써부터 저기부터 업그레이드 한다는 건 좀 그렇다. 소가 있으니 쟁기를 이용하세요. 다음은 직조술, 방패 만들어 볼까요? 그러려면 검제작부터 해야겠죠. 나무들도 자라고 있고요. 아니, 일반 나무가 아니고 심지어 과일나무.